안녕하세요. 선생님이 알려주는 쉬운 영상 편집 몽당 찰칵입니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응용하기 3탄 효과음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게요. 효과음은 영상을 더욱더 실감나게 표현하게 만들어주는 소리를 말하는데요. 그렇다면 효과음을 왜 넣어야 할까요? 보통 우리는 영상을 본다고 말하지만 사실 듣는 것도 매우 중요해요. 방금도 선생님이 효과음을 넣어보았는데요. 만약에 효과음 없이 이 자막을 넣었다면 여러분 어땠을까요? 맞아요. 조금 밋밋한 영상이 되었겠죠. 이처럼 영상 속의 효과음은 요리 속의 조미료처럼 아주 영상을 맛깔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효과음이 빠진다면 팥 없는 찐빵 같은 느낌이랄까요? 그리고 두 번째, 그렇다면 언제, 어떤 상황에서 효과음을 넣으면 좋을까요? 첫 번째로는 중요한 말이 나올 때 그 말을 강조하기 위해서 효과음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선생님이 몽당찰칵을 강조해 볼게요. 선생님이 알려주는 쉬운 영상 편집, 몽당찰칵입니다. 방금 몽당찰칵 말할 때 띠링 소리가 나왔죠. 이렇게 내가 강조하고 싶은 말을 넣을 때 효과음을 넣어서 그 단어를 강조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막이나 사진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자막, 사진. 선생님이 만약에 여기에 효과음을 넣지 않았다면 여러분의 집중도가 조금 떨어졌을 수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집중을 더욱더 확, 확 끌어오기 위해서 자막, 사진 했을 때 효과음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표정 또는 재미있는 상황을 생동감 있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예능적인 느낌이나 만화적인 느낌을 줄 수가 있는데, 선생님이 이렇게 뒤를 돌아있다가 획 돌아본 때 방금 쓴 효과음처럼 이렇게 적절하게 효과음을 쓰면 아주 재미있는 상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키네마스터에서 편집하고 싶은 영상을 불러오세요. 선생님은 미리 자막을 만들어 둔 영상을 가져왔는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어떤 효과음을 넣어볼지 예시 영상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통 우리는 영상을 본다고 말하지만 사실 듣는 것도 매우 중요해요.
이렇게 팝 하는 소리와 후쉬 하는 소리 두 가지를 넣어볼 거예요. 그래서 이 뒷부분으로 커서를 옮겨서 시각 그리고 청각 이 두 자막이 나올 때 한번 효과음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효과음을 넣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타이밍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각이라는 자막이 나오는 동시에 효과음을 넣어야 하기 때문에 자막 맨 왼쪽 끝에 커서를 두고 오디오 탭을 눌러주세요. 누르면 효과음 탭에 선생님은 미리 효과음을 여러 가지 담아 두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효과음 담아둔 것이 없다면 에셋 스토어에 들어가서 효과음 탭을 찾아서 효과음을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됩니다. 오늘 쓸 효과음은 팝이라는 효과음이에요. 팝 효과음을 한번 찾아서 넣어볼게요. 쭉쭉 내리다 보면 여기 팝 있죠. 지금 선생님은 이미 설치를 해서 설치됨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다운로드 되어 있는 부분 누르시면 다시 효과음 창에 가면 이렇게 팝 탭이 나옵니다. 여기서 3번 팝 이거를 한번 넣어볼까 합니다. 여기 추가를 누르고 한번 들어볼게요. 아주 잘 들어갔죠? 자, 이번에는 청각 자막이 나올 때 후쉬 하는 소리가 들리도록 효과음을 넣어볼게요. 청각 자막 맨 왼쪽에 커서를 두고 다시 오디오, 효과음, 이번에는 후쉬, 미드 하이를 넣어볼게요. 네, 추가하면 이렇게 초록색 효과음 창이 생기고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효과음이 아주 좋은 타이밍에 들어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효과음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효과음을 골라서 영상의 마지막에 넣어주면 영상을 더욱더 풍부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효과음으로 영상의 청각적인 요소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영상 편집의 마지막 단계에서 효과음을 넣어서 더욱더 임팩트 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길 바라요. 지금까지 선생님이 알려주는 쉬운 영상 편집 몽당 찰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